님 안녕하세요. 한쪽 눈을 가리고 보면 글씨가 겹쳐 보이는데 백내장 초기인가요? 어, 초기일 수 있습니다. 자, 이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요. 한쪽 눈을 가리고 봤을 때도 흐리게 보인다. 어, 안경을 써서 최대한 시력 교정을 했는데도 흐리게 보이면 백내장일 수 있습니다. 근데 두 눈을 떴을 때만 겹쳐 보인다. 그런 경우는 사시일 수 있어요. 두 눈의 정렬이 한 곳을 봐야 되는데 이게 틀어지면 어, 두 눈을 봤을 때 복시가 생기거든요. 근데 단안 복시도 백내장 증상일 수 있습니다. 입니다. 푹스각막인데 백내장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. 각막 내피 세포를 보호하려면 펨토초 레이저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을지요? 어, 펨토초 레이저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이때 그 수술을 할 때 초음파를 안 쓰는 게 좋거든요. 저럴 때는 안 쓰거나 또는 이제 수정체 핵에서만 초음파를 쓰는 기술이 필요한데, 만약에 핵이 많이 딱딱하지 않다면 뭐 펨토초 레이저까지 굳이 쓰지 않더라도 결과를 똑같이 가져올 수도 있어요. 근데 핵이 굉장히 딱딱하다 그러면 펨토초 레이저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왜냐하면 펨토초 레이저 백내장은 초음파 기구를 아예 안 쓰지는 않습니다. 그 기구를 쓰는데 수술하기 전에 핵을 미리 펨토초 레이저로 좀 쪼개 놓고 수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수술을 좀 더 용이하게 하기 때문에 초음파 사용량을 좀 줄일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